소라올리오. 약 1000여 명의 찌아찌아족이 모여 사는 곳이다. 아침부터 온 마을이 들썩거린다. 저마다 커다란 바구니를 들고 어디론가 향하는데 마을에 큰 축제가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원로와 귀족들만이 참가할 수 있다. 축제는 1년에 2번 열리는데 이모작 농법에 따라 첫 수확에 감사하고 다음번 농사에 풍요를 기원한다. 바구니에 들어있는 것은 햇과일, 햇곡식으로 정성껏 만든 음식들이다. 음식을 준비한 사람들은 손님을 몇 명씩 초대해 함께 나눈다. 교육열이 높고 문화적 자존심이 강한 찌아찌아족. 이 축제는 400년 넘게 이어져 내려오고 있다.
Memang budaya ini dari dulu sampai hari ini belum ada perubahan dari 400 tahun yang lalu. Sampai sekarang ini budaya ini belum dipengaruhi oleh pengaruh modern. Tulisannya enggak ada.
다른 민족에 비해 전통 문화가 풍부한 찌아찌아족. 그러나 안타깝게도 세월이 흐르며 조금씩 잊혀져 가고 있다.
Memang itu satu masalah karena ke depan nanti generasi itu sudah terpengaruh dengan keadaan modern. Jadi kalau tidak dijadikan bahasa tulisan, maka akan bahasa Cia-Cia ini akan hilang.
이들이 한글을 문자로 도입한 이유다. 그런데 왜 하필 한글이었을까?
찌아찌아어에서는 굉장히 그 독특한 그 발음이 있어요. 이게 이제 나, 나 하는 이런 소리예요. 그래서 이게 상당히 세계적으로 희귀한 말소리인데, 그 예를 들어서 그 바우바우라는 도시는 원래 이 지역 사람들은 바우바우 이렇게 안 하고요. 바우바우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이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이것을 로마자로 적을 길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 도시 이름을 BAU, BAU로 적었어요. 그런데 이 바우라는 뜻은 냄새라는 뜻이에요. 좀 나쁜 냄새. 그러니까 이 바우바우시에서 사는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외부 사람들이 바우바우 그러면 굉장히 기분 나쁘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그 마우 마우 하는 소리를 우리 한국어 발음하고는 좀 다르지만 피읍을 대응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뚜렷하게 다른 기호로 그 표기를 할 수가 있고, 우리 한국어로는 뭐 피읍을 쓰면 파우 파우 이렇게 발음하지만 현지인들은 그것을 마우 마우 이렇게 발음할 수 있게.
찌아찌아어에는 경음과 마찰음이 많다. 그래서 한글로 표기된 찌아찌아어 교과서에는 다양한 경음과 우리는 지금 쓰지 않는 고어, 순경음, 비읍을 많이 볼 수 있다.
모음이 다양하지 않아서 좀 찌아찌아 말을 적을 때 좀 어려움이 있어요. 근데 한글이 자음이 더 다양해서 아는 그대로 아, 어는 그대로 어, 오는 그대로 어 읽으니까 이게 더 편리해요.
어떤 소리도 명확하게 기록할 수 있는 풍부한 자음과 모음. 찌아찌아족이 인도네시아 공식 문자인 로마자를 두고도 한글을 표기 문자로 선택한 이유다. 이곳에선 한국어 인사가 자연스럽다. 또 도로 곳곳에선 낯익은 글자도 눈에 띈다. 아마후단이라는 위인의 길이라는 뜻.
Ini jalan kebudayaan.
Jalan Kebudayaan.
Jalan kebudayaan.
아, 저 밑에 있는 거는 어떤 글자인지 아세요?
Di bawah tulisnya pakai bahasa apa bisa tahu?
Ini tulisannya barangkali dari Korea, tapi bahasa tulisannya tulisan Korea.
소라올리오에 있는 바우바우 6고등학교. 한글 도입 직후부터 지금까지 2년째 한국어를 제2외국어로 가르치고 있다.
자, 학생들이 선생님께 준비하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하다 menjadi 하면서. Ya.
학생들은 이제 제법 문법도 이해하고 어려운 문장도 술술 써내려 가는데, 한국어 실력은 그동안 얼마나 늘었을까?
안녕하십니까. 저 이름은 나린입니다. 저는 바우바우 고등학교 학생입니다. 저는 카야바에서 왔습니다.
제 이름은 사리안토입니다. 제가 사업가 되고 싶어요. 하지만 우리 학교에서 지금 한국어를 보니까 제자 학생들이 가르칠 수 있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자타공인 한국어 실력자 사리안또. 친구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다. 사리안또의 집은 마을 중심에 있는 학교에서도 걸어서 30분 거리에 있는 산속에 있다. 시내에서는 이제 거의 사라진 인도네시아 전통주택. 사리안또 위로 형 3명은 도시에 나가 있고 할머니와 부모님 그리고 동생 3명 모두 7 식구가 살고 있다. 농사를 짓는 부모님은 저녁이 돼야 돌아오시기 때문에 집안은 항상 썰렁하다. 한 사람이 겨우 누울 만한 작은 방. 방 안엔 사리안또의 한글 사랑이 가득하다. 사리안또가 제대로 나오지 않는 텔레비전에 푹 빠져 있다. 한국 드라마다. 지난 2년 동안 사모은 DVD가 제법 된다.
빌려, 빌려, 빌려 하다. 빌려.
고장난 텔레비전이지만 그나마 한국 사람을 만날 수 없는 사리안또가 실력을 쌓는 유일한 길이다.
샤란또, 저 보면 다 이해돼요?
네.
무슨 말 하는지?
네, 여러분. 제가 이 드라마에서 말씀을 자주 들으면 제가 알 수 있어요. 네.
야, 너 내 통장에 돈이 얼마인 줄 알아? 나도 몰라.
나도 몰라. 제가 알았어.
숫자가 맨날 바뀌거든.
<laughs> 그럼
근데 정지?
사리안또가 뭔가를 열심히 적고 있다.
제가 이 노래를 네, 쓰면서 노래할 거예요. 네.
찌아찌아족의 전통 민요 가사를 한글로 표기하고 있는 것이다.
할머니가 또 엄마가 불렀던 노래, 귀로만 듣던 노래 가사를 직접 기록해 불러보는 마음이 뿌듯하다.
Sekarang saya sudah mulai mencari tentang lagu-lagu daerah dalam bahasa Korea dengan menggunakan huruf Hangul. Jadi saya akan menulis buku itu yang berisikan tentang Cia-Cia dan seluruh kebudayaannya, kemudian termasuk cerita-ceritanya dan lain sebagainya yang berhubungan dengan Cia-Cia.
문자가 없었던 찌아찌아족 사리안또. 요즘 한글로 민족어 쓰기에 부쩍 재미가 붙었다.
Oh, kita tulis mama.
종이를 들고 와서 난데없이 사리안또가 묻는다.
Oh, ini kita mau tulis apa ini?
Mama saya Sarianto.
Oh,
인도네시아어가 어려워 읽고 쓰기를 잘 못하시는 엄마가 늘 마음에 걸렸던 사리안또.
Waina no sayangi Sarian.
Sampai bangun
평생 써오신 찌아찌아어를
Rumah.
Oh, kalau biasa contoh kan biasa main kalau lewat.
쉽고 편하게 적을 수 있도록 한글 표기법을 가르쳐드리는 것이다.
Tapi yang bawa di bawah. Oke itu.
Ayo.
자기 민족의 말로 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문자로 써본 것은 어머니 평생 처음이다.
Inda tam bugiana ke bahasa cia-cia na mungkin sana perasaan mlem-mlem aku menisi kawite.
Main jam.
Nake nake pentu ya nake.
Main jam.
Oh, berarti salam kan nake.
600년 역사와 한때 향료 무역의 중심지로서 번영을 누리기도 했던 부톤 왕국. 둘레가 3km에 달하는 세계 최대 규모의 성곽이 당시의 영화를 보여준다. 외세의 침입이 잦았던 부톤 왕국. 이 성곽을 지은 것도 1400년경 포르투갈과 네덜란드의 침략을 막기 위해서였다. 그러나 무려 430년간 네덜란드의 지배를 받는 치욕을 피할 수 없었다. 부톤 왕국은 1960년 인도네시아에 합병되면서 역사 속으로 사라졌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하나의 민족, 하나의 언어를 강조해왔고 젊은이들은 점점 민족 언어를 잊어가고 있다. 바우바우 시내에 있는 무함마디야 부톤 대학.
전교생의 절반이 찌아찌아족 학생이다. 이 학교에는 올여름 처음으로 한국어 특강이 개설됐다. 지금은 마침 시험 시간. 학생들의 표정이 사뭇 진지하다. 마침내 시험 종료. 그러나 한 문제라도 더 풀어보려고 애를 쓰는데 영 아쉽기만 한 모양이다.
Bagaimana ujiannya? Alhamdulillah ya. Kemudian yang
이번 특강에 대한 학생들의 관심은 매우 뜨겁다.
bersama, tapi tadi buru-buru, akhirnya lupa tidak dibawa.
Maksudnya sejak saya nonton film Korea terus penasaran bagaimana itu bahasa Korea. Pas kebetulan ada informasi mau kursus bahasa Korea, jadi saya tertarik dengan.
Setelah belajar ternyata menarik. Setelah saya belajar yang saya inginkan yang itu pertama, saya ingin bahasa Korea ini akan terkenal di mana-mana, bukan hanya bahasa Inggris, namun bahasa Korea juga, sehingga bahasa Korea ke depannya akan menjadi bahasa internasional.
강의실 밖은 수강 신청을 하려는 학생들로 늘 붐빈다. 한국의 한 민간기관에서 주관한 이번 특강은 바우바우시의 한류 열풍과 맞물려 높은 관심을 모으고 있다. 인구의 90%가 무슬림인 인도네시아. 바우바우시의 하루는 무슬림의 기도로 시작된다.
Ada bos ke sana ya? Nah, Assalamualaikum.
새벽 6시 시장을 울리는 낭낭한 목소리.
Sama belanja. Bibi. Saya beli sawi hijau.
또순이로 통하는 띨띨이다.
채소 한 단 고르는 모습이 여간 깐깐한 게 아니다.
Oke.
Itu bisa lihat itu yang sayurannya bisa segarnya bisa tahu nggak?
Oh iya tahu Pak, caranya itu warnanya hijau, terus masih segar, masih kriuk-kriuk gini. Masih
보면 알 수 있다.
bagus.
색깔을.
Saya mau beli tomat 1 kilo. Satu tomat 1 kilo, kecap manis 3 bungkus.
3시간 넘게 장을 보고 나면 지칠 법도 한데
Tante, bye-bye. Kacau, bye-bye.
틴틴의 목소리는 여전히 힘차다. 바우바우 시내의 한 식당. 틴틴은 여기서 아르바이트를 한다. 장봐온 물건들을 풀어놓기가 무섭게 업무를 시작하는 틴틴. 지금은 방학이라 근무 시간을 더 늘렸다. 틴틴이 워낙 빈틈이 없어 식당 주인의 신뢰가 깊은 편이다. 한 차례 바쁜 시간이 지나가고 틴틴이 인터넷을 보며 열심히 뭔가를 찾고 있는데 틴틴은 열혈 한류 팬이다.
You need mascara? His voice, style, and his face. Oh, tall, and oh, very cute. <laughs>
Tian Salaris.
오늘은 틴틴이 한 달 중 제일 기다리는 날, 바로 월급날이다.
Ya. Penny, Penny,
Penny Salaris. Penny.
sini. 50, 100, 200, 300, 400, 490.
우리 돈으로 6만 원 정도. 인도네시아 근로자들의 평균 월급에 조금 못 미치는 액수다.
Ah, alhamdulillah. <laughs>
틴틴은 이걸로 할 일이 많다.
Dengan gaji ini, saya mau kasih mamaku, mau bayar uang kuliah. Iya, kuliah di kampus, uang sekolah saya di kampus untuk bayar uang itu. Terus kalau adekku minta uang jajan, saya kasih.
월급 봉투를 받아든 틴틴, 마음이 먼저 집으로 달려간다.
매일 새벽잠을 설쳐야 하는 띵띵은 집에 오면 거의 녹초가 된다.
Tintin pulang ya. Iya. Ah, capeknya. Aduh, capek, Ma.
어릴 적 당한 교통사고로 몸의 오른쪽이 불편하지만 일을 멈출 수가 없다.
Ah, capeknya.
4년 전 아빠가 돌아가신 뒤 띵띵이 가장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군인이셨던 아빠가 살아계실 때까지만 해도 띵띵은 남부럽지 않은 생활을 했다. 하지만 지금은 이미 먼 옛날의 얘기다.
Aduh, anakku Tintin capek pulang kerja. Kalau bapak masih hidup, ya Tintin tidak kerja. <laughs> Jadi kasihan. Tintinnya kasihan, kurus. Ya. Yeah.
Tapi harus kaji dulu item dia barang yang nggak
띵띵은 올해 100세가 되신 할아버지와 함께 살고 있다.
tidak bisa masuk barang semua, dia bilang begitu. Cerita bapak.
띵띵이 무척 따르던 할아버지였지만 언제부턴가 할아버지가 종종 역정을
Cia bahasa dia
Bisa doke-doke no kone mo cerita temba ini lan doke-doke mbak ina.
내신다. 안타깝게도 띵띵이 점점 할아버지의 찌아찌아어를 알아듣지 못하는 것이다.
Mau bisa bahasa. Bahasa anu pada kita Belanda, na pada kita Korea, Cina.
한글 공부를 결심한 것도 바로 이 때문이다.
Mungkin tak apa bahasa. Bahasa anu mbak ini. Mena toko kodi, ha?
Dari kecil
Dari kecil, to ova, pena mbak ini to ovamo.
sampai besar, kita tanya mi begini,
Kawi, ha? Kawi. Ah, pugau mbak ini ane po untuk kawi, tama kana paayano, tama kana ka anak, ha?
kita mau kawin, kita mau bikin rumah.
Rumah, ha?
Dari kecil sampai besar kita kawin, sampai kawin bikin rumah, mau berkebun, mau apa.
Hamota. Ka. Cia-cia ma cia-cia.
Bahasa cia-cianya.
Mempai PKM ompu pogau no ceciana to buayem. To ya.
Jadi nama lain pugau cia-cia, ka?
Nama la pogau cecia.
Nama la nabi huruf Korea.
Na buisi.
오늘은 띵띵의 첫 한글 수업이 있는 시간. 아르바이트 때문에 시간이 없어 일반인 강좌를 신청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Perkenalkan, nama saya Wawan. Pertama vokal dasar. Vokal dasar itu ada vokal A, Ya, ada vokal
찌아찌아족이 한글을 도입한 것은 알고 있었지만 대학생인 띵띵이 배울 수 있는 곳은 없었다. 난생 처음 배우는 한글이 신기하기만 하다.
I.
Benar.
Jadi
O, Yo, U, U, O, I.
Iya.
O, Yo,
O, A, Yo, A.
Yo, O, Yo.
Seperti nggak ada bedanya.
마음처럼 쉽지 않다.
Tidak ada bedanya yang bunyi
Yo, U, U, E, I.
A.
이제 이름을 써보는 시간.
I, Sa. Sudah.
띵띵, 과연 잘 쓸 수 있을까?
Tintin? Salah. Tintin.
Tapi kalau vokal ini harus oh ya, masuk di sini ya.
Oh? Titik kan?
Berarti ini harus di bawah dong.
Iya.
Hah? Sabil.
받침이 헛갈리는 모양이다.
Oh ya.
Kenapa tidak di bawah sini?
Tintin.
드디어 성공. 첫 한국어 수업 시간이었지만 간단한 한국어와 한글의 모음과 자음을 다 배운 띵띵.
Jangan dulu bangun.
Pertama sih grogi, tapi ternyata kalau di eja-eja itu sangat gampang, sangat gampang, lebih gampang ini daripada bahasa Jepang. Tulisan Jepang lebih gampang ini menurut saya daripada bahasa Jepang.
한글이 도입되고 지난 2년 동안 안타까운 일도 있었다. 이곳은 찌아찌아족 학교 중 처음으로 한글로 찌아찌아 수업을 한 초등학교다.
안녕하세요.
아이들은 제법 능숙하게 한국 동요를 부르고 제작진을 보자 한글로 이름을 써보이기도 한다. 하지만 지금은 한글 수업이 중단된 상태. 1년 전까지 이곳에는 한국인 교사가 있었다. 400년 동안 문자가 없었던 찌아찌아족의 아이들이 비로소 자기 민족의 말을 읽고 쓸 수 있게 됐었다.
한글로 적을 수가 있고, 예, 받아쓰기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한글로 적은 것을 읽을 수 있을 정도가 되고, 예, 1, 2학년 아이들도 끝나고 나서 집에 가지 않고 같이 그 옆에 와서 이렇게 배운다거나,
하지만 1년 전에는 있었던 찌아찌아어 수업, 즉 한글 표기법 시간은 지금은 수업 시간표에서 찾아볼 수가 없었다.
Dia gunakan. Karena ini jadwal lama, sehingga tidak sempat lagi ditempel ini.
당시 유일한 원어민 한글 교사였던 정덕영 선생님은 지금 한국에 있기 때문. 비자 발급을 위해 한국에 입국했다가 되돌아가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선생님이 이제 곧 올 거니까 잘들 있어라. 그리고 제 이제 짐도 다 놔두고 이제 그렇게 하고 돌아왔죠. 돌아오고 이제 다시 이제 바우바우로 가려고 했는데 뭐 어떤 이유에서 이제 초청을 받아야 갈 수 있거든요. 근데 초청이 안 되고,
정 선생님이 다시 바우바우시로 돌아가려면 시에 교사 초청장이 필요한 상태. 제작진은 교사 초청 업무를 주관한 바우바우시의 초청장 발급 거부 이유를 알기 위해 찾아갔지만 바우바우시는 인터뷰를 거절했다. 이 양해각서는 총 3개의 항목으로 양 도시 간의 문화예술 교류, 한글의 보급과 교육 및 행정협력으로 되어 있다.
한글 도입 초기부터 참여했던 훈민정음 학회 측은 그때부터 바우바우시와 협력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말했다.
그러니까 훈민정음 학회하고 재단에서 교사를 보내려고 그래도 안 받아주는 거죠. 오직 이제 서울시에서 보낸 사람만 받겠다.
한편 서울시에서는 일부 언론에서 제기한 문화 충돌에 대한 우려와 기존 양해각서에 의거 재정 등 간접적인 지원을 하고 있으나 바우바우시는 더욱 직접적인 지원을 바라고 있다. 지난달 서울시의 초청으로 바우바우시 교육 관계자와 교사들이 한국을 방문했다. 거기서 바우바우시 교육비서관에게 바우바우시의 입장을 들을 수 있었다.
Kehati-hatian Korea terhadap guru-guru kami ketika melakukan untuk mendatangkan kembali belajar di sini, kira-kira dari sisi mananya keraguan Korea. Tolong kami disampaikan agar memang keraguan itu kami bisa perbaiki kalau memang itu harus diperbaiki untuk menerima kami. Jadi itu yang kami anu. Tapi harapan kami tetap itu. Kalau ini bahasa Hangul ini betul-betul mau dikembangkan di Bau-Bau.
관계기관들이 이처럼 우물쭈물하는 동안 피해를 보는 것은 결국 영문도 모른 채 어느 날 갑자기 민족어를 배울 수 없게 된 찌아찌아족의 어린이들이다.
Itu masih mau ajarnya masih mau?
왜 그렇게 배우고 싶어요, 계속?
Kenapa mau ajar lagi mau?
Saya mau ketemu Mr. John, pengen kembali ke karya baru.
Ada bagaimana?
한국에 계신 선생님에게 영상편지를 보내던 소녀는 끝내 눈물을 흘리고 말았다.
정 선생님 보고 싶어서?
Mau masih mau ingat Mr. John?
Mau.